뭐?
생존 맵인데 전쟁 맵으로 변한?
야, 빨리 빨리 죽여!
아, 진짜 왜 이렇게.
야, 쟤 지금 무슨 칼을 들고 있어?
양해!
저 다이아몬드 칼인데.
아, 오늘 맨손을 해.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거 너 때리라고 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잠깐, 미안해. 안 돼!
다 죽여버려.
꽃을! 내 꽃을!
보스?
내가 꽃을 들고 있었는데 쟤가 빼앗았어.
아씨.
넌 분명 날 때리려 그럴 것 같았어.
아니, 나 조합대 설치하고 틸라고 있는데.
나는 자살 시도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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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살해.
우리가 그거 먹을.
여기 여기 자살 우리 팀을 봐봐, 우리 팀.
아니, 잠깐만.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아, 쓰레기.
어, 뭐? 뭔가 발견했는데 여기가
나 죽을 때까지 지금 땅 파야 돼. 아, 망했어. 나 맨손으로 파야 겠다.
케첩님이에요, 케첩님, 케첩.
<laughs> 야, 히든 맵이 어딨어, 근데 나.
아우.
나 어떡해, 이거? 야, 이거 봐.
맨손은 역시 안 돼.
막쇼, D.
맨손 안 돼.
케첩님 저 죽여주세요.
아, 맞아, 맞아.
아!
나오세요. 아, 죽을 뻔했어.
히든 맵 찾을래. 그게 더 빠를 것 같아.
히든맵?
나오세요, 나오세요.
제발 날 찾아주세요.
물 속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여러분 절 찾아주세요.
응, 도와줄게요. 나 물속에 들어갔는데 용암이 있어. 빨리 가, 빨리 가.
어?
어, 누구 또 떨어진 소리?
어?
야, 형 갈게, 갈게.
티엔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딘데?
아, 뒤에 누군가요?
어, 떨어졌어.
어, 커 보여, 네 휴대폰. 가벼워. 어, 누가? 저 때려줘! 누구야? 감사합니다! 누군지 몰라도 생명의 은인이에요.
어, 죽순, 죽순.
됐어. 아, 그 이제 탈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막쇼? 막쇼?
막쇼, 막쇼님을 도와드려 갑시다.
야, 티엔티 템, 아, 템놀이는 뭔가 온 것 같아요.
터졌어. 맞아, 아무것도 안 터졌어.
아.
옴무?
응.
아, 옴무처럼 목소리가 꾸미죠,
아니야, 그게 아니라 티엔티. 야,
아, 저음, 저음, 아,
꾸미죠.
여기 갇혔어, 나.
저음.
아.
자, 아, 또, 저음 나네요.
티엔티 연속으로 안 터져.
예, 저음.
처음 왔어요. 아.
얘 나 갇혔어.
어, 됐다.
저희 공연에는 예, 여자가 없어요.
오,
봐봐, 이거
님 여자 아니었어요?
그건
이거 봐봐.
아, 내가 여자였나?
내 걸린 거 터졌는데.
처음 알았네요.
<laughs>
저도 몰랐던 사실, 네, 처음 알았습니다, 지금.
하나만 더 줘. 내, 나 같아서. 막수는 나의 영원한 적이구만. 애들은 나를 계속 보호해줄라 그래.
케첩? 케첩 새끼? 네, 보았습니다, 지금.
성팬, 성팬이도 저의 영원한 적이죠. 아.
예, 멸치 그냥 바닷속에 그냥 풍덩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성팬이 근데 너무 개못하지.
아!
야, 좀비다. 야, 좀비 고기.
멸치가 나대요.
야, 개 짜증나!
<laughs> 좀비한테 죽고 있어.
저 좀비를 소환하게 했죠, 지금.
응, 소환해야지 쟤네가 죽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노리기 위해
터졌어!
그걸 노리는 게 아니고 좀비 세 마리가 나 쫓아와.
야, 좀비 두 마리 있어, 여기.
죽으세요.
죽어야겠어.
상자를 발견했어.
어, 잠깐, 막슈하고 나하고 같이 있는 것 같아.
아, 석탄 발견했어, 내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좀비 두 개 있어.
비행기.
나 죽을래.
아, 아이씨.
막슈 잘 봐. 잘 봐. 아!
멸치님 발견했는데, 네, 너무 멀어요.
알아요. 저도 님 발견.
죽어야지, 나. 아, 내가 드디어 자살하는구나. 아, 왜 나 바다로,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음님.
니 먹을 거 있어?
네? <laughs> 목숨, 아, 다시 정해야
<laughs>
나?
되나?
나 먹을 거 없어.
음.
처음부터 시작할까?
옛날에 그리고
옴무, 옴무. 이거 언제 끝날까?
음.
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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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언제 끝나, 우리?
쟤가 넌 나랑 똑같아.
여기가 누구냐?
아, 참, 진짜.
아, 나 진짜.
아, 케첩 새끼.
친구들이 맞아.
아, 케첩 완전 썩었네. 아유. 짝 짜버릴까, 씨.
그냥 존나 세게 눌러가지고 막 잉크 안
등기 없어.
야.
나오게 해버릴까, 씨.
야, 잉크 나면 얼마나 좋냐. 내 후손을 남기는 건데. 쭉 짜면?
아, 던져서 부러뜨려버릴까, 씨.
아씨.
부러뜨리면 그 조각이 내 후손이지. 아, 진짜.
지랄.
아, 내 후손이 이렇게 많니, 난. 어, 후손을 저절로 생성하네요, 저가.
내 건 없네.
케첩님, 내 발견. 즉시 공격합니다. 즉시, 즉시, 짜짜짜짜짜짜짜짜.
나 이어서.
한 대도 못 때렸어요.
<laughs>
<laughs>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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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한 칸, 한 칸, 피 한 칸,
아, 죽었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오케이,
빨리,
한 칸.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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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우리, 우리 이렇게 해서 이기면 네, 대박이죠, 네.
아! 떨어졌어.
이기면 끝나는 겁니다. 우리 나가가지고 끝, 끝. 오케이. 어, 길을 잃어버렸어.
엔딩 끝. 이기면 끝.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야,
어, 발견했다.
길을 잃어버린 저입니다. 어, 누가?
나.
아, 길 아니거든?
이게 아니야?
어. 페이크야, 거기. 케, 케찹이 만들어놓은 페이크.
페이크야?
아, 다행이다.
그냥 케찹꿀이야, 케찹꿀.
나 아무것도 안 만들고 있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케찹꿀.
아닌가?
어, 여기야.
여기다, 어.
날 따라. 케찹을 이제 이겨야 돼.
막스님 다이아 발견한 필이고요.
응?
다이아 엄- 엄청 여기 많은데 그,
저 소피아.
우린 하나도 못,
그 곡괭이가 없어.
곡괭이? 아.
다이아가 많다고?
어.
어디야, 우리 좀 알려줘.
금하고. 알았어, 알려줄게.
어디?
뻥이다. <laughs>
우린 발견할 게 없다.
농사지어서 피 채워야 돼.
어제 발견이 뭐하냐.
너 맨손으로 그냐?
할 수가 없는데.
야, 케찹이 막 땅, 땅으로 돌아다녀. 야, 신기해.
어디 어디?
<laughs> 야, 우리 바로, 야, 잠깐만.
야, 너 케찹 버그지, 쌍놈아.
와, 깜짝이야.
아, 진짜. 아, 렉 쩔어. 아, 나 한 대 때렸어. 다행이야.
아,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야, 빨리 와, 야, 빨리 와, 빨리
이겼어. 우리의 승리. 우리 이길 수 있어, 이제. 아, 누가? 아, 누구냐? 아, 누구냐? 나 우리 팀인 줄 알고 봐줬더니, 진짜. 우리 팀인 줄 알고 봐줬더니. 네가 먼저 때렸으니까 네가 당연히 이기겠지.
야, 저, 나 떨어졌어.
죽었어요.
아, 나리냐? 아이, 쪼레. 아이, 나보다 못하네, 마크. 다이아건 빠르였구만. 이제까지. 아이, 진짜. 마크 좀 좀 더 하고 와라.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짜증나네.
와. 야, 나 그냥 용암에 빠질까?
이 선배님을 진짜 몰라보다니. 아, 나 지금 마크.
어, 나쟤 일 대일 개털려.
멸치님이 저희 선배님이죠, 이제.
야, 빨리 와.
저희 스승이에요.
아, 어, 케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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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첩.
야, 누가 내 옆에 있는데?
케첩 쓰레기죠.
죽여버려, 케첩, 케첩, 케첩.
아, 케첩, 케첩한테 지금 망해요. 명예훼손, 명예.
케첩이, 케첩이, 케첩 죽여.
아!
아우, 진짜.
네, 이어서 할게. 나 두 칸밖에 없지만, 피가. 질 수 있습니다.
아, 빨리, 나 케첩 완전, 케첩 완전 피 존나 적어.
다이아검 하나밖에 없지.
잠깐만, 나, 나 피가 없어.
나한테 넘겨. 나도 두 칸이야.
니가 없어.
넘기지 마. 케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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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첩. 어, 어, 어.
야, 내 위에 케첩 있어. 야, 나 피가 없는데 어떡해.
피 두 칸이. 야, 이제 나 피 풀이야. 내가 갈게.
야, 분명히 케찹이 나보고 있어.
때려.
케첩, 케첩.
다이아칼.
케첩, 케첩, 케첩.
야, 씨!
야, 케첩 내가 죽였어.
오케이. 여기서 끝!
오케이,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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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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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